말을 하고 싶었어가지고.
너이씨 나 몰래 물건 떼다 파냐?
<laughs> 아니,
확실히 미량요소 쪽으로 자리를 잡은 제품인 이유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미량요소 복합 제품이고, 그리고 chelate 화합물로 만들어진 미량요소 복합이라고 되어 있고,
자, 근데 여기까지만 읽어도 벌써 복합 그리고 chelate 딱 다 나오네, 그죠?
예, 예, 그렇죠.
예.
예. 네, 요거 뿌리면 안 됩니다. 요거 뿌리시면은 진짜 큰일 날 수 있어요. 이거 바람에 날리면은 잎 다 탈 수 있기 때문에 요거는 꼭 물에 녹여서 주시는 거 권장드린다. 제가 질산태질소를 좋아해서 그런 게 아니라 질산염은 그냥 코끼리처럼 매일 먹어야 중독이 됩니다. 그 어떤 이상한 건강 관련 프로에서 질산염 먹으면 안 된다라고.
약간 고사리 느낌이죠.
예.
예.
안녕하세요. 농사 대신 알려주는 남자들.
10,000명을 돌파한 농대남입니다.
아, 네. 저희가 드디어 10,000명 돌파했고, 또 기분이 좋아가지고 저희가 이거 하지 말자 그랬는데, 술 먹고 이거 절대 하지 말자 그랬는데 요걸 또 하게 되네요.
네, 네. 고객 감사제, 고객 감사제. 예, 예, 예. 고객 감사제로 기준으로 한번 만들어 봅시다.
네. 네, 기준 만들었고, 저희가 지난 시간에 기준 만든 거 미량요소 고르는 방법 먼저 설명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1번 첫 번째로 복합으로 된 미량요소 제품을 좀 골랐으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알려져 있는 6종의 미량 요소가 다 포함되어 있으면 좋겠다라는 얘기죠.
네, 그리고 두 번째로 chelate 된 제품을 골라라.
예.
유기산 chelate보다도 DTPA, EDTA 같이 좀 chelate agent를 사용해서 안정성을 높인 제품을 고르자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다량원소랑은 좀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빠른 흡수나 느린 흡수가 아니라 편차가 없이 좀 안정적으로 흡수가 되는 걸 고른 거다.
네. 네, 그리고 세 번째로 보증성분량.
제일 중요해요. 예.
보증성분량이 보통 두 종만 표현이 되는데, 그거 이외에 좀 라벨에 더 퍼센테이지가 잘 나온 그런 제품을 골라서 사용을 하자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라벨에 충분히 낼 수 있을 것 같아요. 몇 퍼센트 들어있다라는 거.
좀 자기 좀 홍보 자료에도 좀 넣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요. 예, 예.
그냥 이렇게 들어있다 이거 말고.
네.
그리고 네 번째로요, 양분 요구도 순서까지도 저희가 좀 정해드렸는데, 요거 비율이 조금 많이 차이나는 뭐 작물도 있을 수 있습니다만, 일반적으로 철이 가장 많은 양분을 줘야 된다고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붕소, 그 다음에 아연, 망간, 요게 세 번째 다툰다라고 말씀드렸고, 그 다음으로 구리, 그리고 가장 조금 필요한 게 몰리브덴.
요거는 사실 조금 애매할 수 있는 게, 야, 철이 진짜 제일 많이 들어가면 이러는 거 있는데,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네.
양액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네.
미량원소 따로 쓰십니다.
아, 그럼요.
미량원소 복합 쓰시는 분들도 있지만, 단비라고 해서 뭐 철, 그리고 뭐 붕산, 붕소 넣어주려고, 그리고 망간이랑 아연 대신에 뭐 황산망간, 황산 아연, 뭐 황산구리, 황산동, 뭐 몰리브덴산 나트륨 이런 거 따로 쓰셔요.
네. 그죠. 네.
이 중에서 유일하게 chelate가 돼 있는 게 철밖에 없습니다.
아, 그쵸.
왜냐면 제일 많이 들어가니까.
그리고 너무 많이 불용화도 되고.
맞아요.
네.
그러니까 제일 많이 들어가니까 제일 chelate의 중요성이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철만 chelate 시킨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사실 의심의 여지가 없게 이 순서대로 가는 게 조금 작물의 흡수 패턴을 봤을 때는 그나마 유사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맞습니다. 네.
예.
그러면은 바로 제품 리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
여기 사이트가 일단 저 이거 좀 말을 하고 싶었어가지고
너이씨 나몰래 물건 떼다 파냐?
<laughs> 아니, 농대 나온 남자가 한두 명입니까 도대체?
야, 너무 이거는 근데 우리랑 이름이
아니, 그리고 우리는 농사 대신 알려주는 남자들이잖아요.
그래도 농대 남
네, 그러니까 저희하고 전혀 관련 없는 분이세요.
너 아니야?
아, 모른다고요.
야, 물건 떼다 팔 거면 나한테도 얘기해줘.
<laughs> 그리고 저도 이거 유튜브 채널에 한 번씩 나오시는 분이에요. 모르시는 분이에요, 저랑.
그러니까 이 채널은 저희랑 관련 없습니다.
네, 일면식도 없는 그냥 모르시는 분입니다.
네, 관련 없는 채널입니다. 저희가 만약에 나중에라도 물건을 <laughs> 떼다 팔게 되면은 자, 고지하고 할게요.
네. 네.
절대 그렇게 안 하겠습니다.
맞아요.
저희랑은 진짜 아예 일면식도 없고 관련 없는 채널이라는 거 분명히 얘기하고, 갑자기 요거 궁금하다. 우리가 기준을 막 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
네.
이것뿐만 아니라 막 칼슘도 말씀드리고 아미노산, 뭐 해조제, 수많은 그 이제 영양소들, 그러니까 양분 관리하는 그런 것들의 기준을 알려드렸는데, 그거 기준에 맞춰가지고 우리가 물건을 좀 떼오면 <laughs> 사실려나?
<laughs>
사실려나?
네, 여기까지 하겠고요. 네, 일단 농대 나온 남자라는 사이트에서 보겠습니다.
네네네 네. 네.
저희랑 전혀 관련 없는 사이트고 전혀 일면식도 없는 분이에요.
네.
미리근이라는 제품이고요. 지금 500ml 기준으로 8,000원 정도에 지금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전 이거 다 동그라미 줘야 된다고 생각하는 게 일단 너무 유명한 <laughs> 제품이어서.
네. <laughs> 대유에서 정말 핵심으로 밀고 있는 제품으로 알고 있고, 그리고 8,000원 정말 저렴해요.
네. 아,
500ml 기준으로 8,000원이면은 요즘에 제가 알기로 이제 1리터 기준으로 2만원 안 넘는 게 거의 없는 것 같은데, 네, 굉장히 저렴하고 스테디셀러인 이유가 있는 것 같습니다.
훌륭합니다. 네. 네, 훌륭합니다. 가격이 일단 착합니다.
네, 안에 있는 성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리근은 미량요소는 무조건 미리근이 답입니다 라고 되어 있고, 1900년도?
1900년도? 야, 근데 편차가 너무 큰데요?
네. <laughs> 네.
1901년이랑 1999년을 다 포함하는, 예.
그러니까요. 예, 이거는, 예. 하여튼 되게 유명한 제품으로 알고 있기 때문에 그 미량요소하고 아미노산이 좀 들어있는 제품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유에 대한 거는 읽진 않을게요.
그러니까 아미노산이 좀 들어가 있네요.
네.
그죠?
그리고 일단 표지에 일단 미량원소, 동물성 아미노산, 그 다음에 콜린계 관여 물질, 그 다음에 수정률 향상, 생리적 낙과 경감, 기형과 경감 뭐 이런 것들이 써여 있습니다.
근데 이게 가격이 가격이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동물성 아미노산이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요건 어쩔 수 없죠.
예, 그러니까 이제 아미노산의 얘기를 여기서 하긴 좀 그런데, 우리 예전에 했었던 거 생각해보면 식물성 아미노산이 더 좋다.
맞습니다. 네.
그리고 뭐 효소 가수분해 추출이 좋고 무슨 뭐 짧은 사슬 펩타이드가 들어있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사실 저는 이제 동물성 아미노산을 그렇게 선호하진 않는데 가격을 생각해보면 좀 어쩔 수가 없었다라고 판단이 되어집니다.
아, 그럼요. 지금 500에 8,000원이면 저는 훌륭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근데 저는 이거 근데 저 이거 아미노산 쪽이었으면 X예요.
얼마나 들어있는지 모르지만. 아, 그렇죠. 네.
예.
어찌됐건 저희는 미량요소를 보겠습니다.
맞습니다.
미량요소, 오, 보증 성분이 잘 나와 있어요. 지금 요게 액제니까 붕소가 1.1, 아연이 1.3, 철이 0.4, 구리가 0.1, 몰리브덴이 0.1% 들어있는 것 같아요.
망간만 빠졌네, 망간만.
네, 지금 망간만 빠졌고,
있다, 있다. 수용제는 또 있다. 뭐야 이게?
이
물에 녹여서 하시는 거랑 물에 녹여 있는 제품이랑
네, 정말 여러 가지인 것 같아요.
타입에 따라서 좀 다르네요.
네.
네.
물에 녹이는 제품하고 물에 녹아져 있는 제품. 그러니까 저희가 있는 거는 물에 녹아져 있는 액제를 보는 게 맞잖아요.
네.
수용제는 물에 녹이는 제품일 거고 입제는 그냥 뿌리는 걸 거니까.
맞아요. 이게 분상이고. 예.
그러니까 저희가 보는 게 요겁니다, 지금.
와, 근데 이게 되게 인상 깊은 게 뭐냐면 저희가 그 미량요소 타입으로 기비로도 꼭 공급을 하셔야 됩니다.
네. 네.
그러니까 입상이 필요합니다.
네. 네.
근데 그것뿐만 아니라 더 중요한 건 엽면시비 하셔야 되니까 분상이나 액상 보시면 액상도 꼭 챙기셔야 됩니다인데 다 가지고 있네요.
그러게요.
입상, 분상, 액상을 다 가지고 계세요.
네.
훌륭하네요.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
네.
예. 모든 타입을 다 갖추고 있다라는 게 확실히 미량요소 쪽으로 자리를 잡은 제품인 이유가 있는 것 같습니다.
역시. 네. 네. 일단 요 제품은 하여튼 붕소, 아연, 철, 구리, 몰리브덴 이렇게 5가지가 들어있고, 순서는 저희가 말씀드린 거랑 약간은 조금 차이가 납니다만, 철이 조금 적게 들어있다라는 아쉬움이 있습니다만 그래도 이 정도면 저는 훌륭한 것 같고 몰리브덴 적게 들어가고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은 좀 아쉬움이 있어요. 네. 망간이 빠져가지고 망간이 아연만큼 들어가주면 좀 좋았을 것 같은데 어쨌건 이 부분은 아쉬움이 있습니다.
네네. 네.
정리하면은 철함량이 조금 높아져도 괜찮았을 것 같고 망간이 조금 더 들어가도 좋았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일단 그리고 이 정도면 복합 제품으로 봐줘야죠.
복합 제품으로 봐줘야죠.
네.
예.
그리고 킬레이트를 한번 보실까요? 지금
일단 근데 보증 성분량은 아주 예쁘게 적혀 있는 거였고요. 그죠?
네. 그리고 여기에 골고루 함유되어 있는 chelate 화합물로 구성된 순수 미량요소 비료라고 되어 있어요. 근데 이 chelate가 뭔지는 저희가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뒤에 나오겠죠 뭐.
네. 그리고
사용량 같은 거 적혀 있는 것 같고요.
네, 사용량 적혀 있고, 사용량은 그렇게 또 그렇게 좀 적진 않습니다.
예.
보통 1000배 정도 사용하시는 것 같아요. 보통 미량요소 복합이면은 chelate 되어 있는 거는 저희가 2000에서 3000배까지도 얘기하니까 이 제품은 제가 그냥 감히 여기까지만 보고 평가하는데 유기산 chelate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있습니다. 여기 함량을 보니까요. 그리고 시험 성적이 있는데 네.
무처리구에 비해서 수량 증가하고 착과율도 증가했다.
네. 네.
그리고 무처리구에 비해서 고추였고 상추도 엽중도 증가하고 엽장도 증가하고 엽록소 함량도 증가했다라는 아주 예쁜 자료인데 이게 그 그래프 길이는 좀 이제 수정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그죠?
<laughs>
예, 지금 속았어요. 저도 이제 100을 못 보고 이 회색을 못 보고 117, 112만 봤는데, 그러니까 굳이 따지자면 모르겠습니다.
네. 네.
요거는 수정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 게 제 기준으로는 17% 증가, 12% 증가로 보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숫자로만 봤을 때는 잘못된 건 아니에요.
네.
근데
이 밑에 빙산의 일각입니다. 이게 밑에 더 있어요. 밑에 훨씬 더 크게 있어요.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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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근데 안 보이게 하는 약간 그 마케팅의 영역이라고 생각을 해보시죠.
잘못된 거 아닙니다.
네. 네.
예.
근데 chelate에 대한 내용이 확실히 안 나오긴 하네요. 지금 제가 여기 계속 보는데 chelate가 어떤 chelate라고 안 나오긴 합니다만 제 생각에는 이게 그 유기산 chelate일 것 같거든요. 근데
또 그리고 아미노산이 들어가 있으니까 아무래도 유기산 chelate 쪽으로 생각을 하는 게, 간주하는 게 맞지 않을까.
네. 네.
혹시나 틀리다면 좀 정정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일단 여기 나온 건 여기까지니까 저희가 여기까지 보는데, 일단 1번부터 4번까지 저희가 그러면 한번 OX로 한번 해보시죠.
네, 좋습니다.
복합을 골라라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저희 동그라미 드렸고요. 그 다음에 chelate 제품으로 골라야 하는데, 웬만하면 저희 DTPA, EDTA 같이 chelate agent를 사용한 거를 고르라고 했습니다만, 아마도 여기는 미량요소 아미노산으로 chelate를 했던지 아니면은 유기산으로 chelate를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네.
추측인데 그 추측이 맞다면 전 X.
세모도 아니고 X입니까?
아, 그럼 세모.
세모.
추측이 맞다면.
어찌됐건 아닌 제품도 있으니까 세모를 드리고요.
chelate는 한 거니까. chelate는 한 거니까 세모. 오케이.
보증 성분량은 좀 잘 해놓으신 것 같아요.
너무 예쁘게 잘 적혀 있어요.
네, 너무 예쁘게 잘 해놓고, 그 다음에 양분 요구도 순서가 좀 철 막 이런 게 좀 제일 많이 들어갔으면 좋겠다라고 했는데, 철이 제가 알기로 아까 네 번째였던 것 같아요.
네. 이게 다시 한번 봅시다.
네.
액상 제품 같은 경우는 철이 좀 낮아요.
네.
그러면 이제 물에 녹아져 있는 제품을 보면은 물에 녹아져 있는 제품은 붕소가 또 상당히 높고 철이 또 낮은 거 보실 수 있고, 망간이 또 아연에 비해 상당히 낮고, 구리, 몰리브덴 이런 느낌입니다.
네.
그래서 요것도 조금 아쉬움이 있어요.
네.
예. 수용제 붕산이 잘 녹아서 그런가요? 아무튼 붕소가 함량이 좀 높고, 입상 제품 같은 경우는 붕소랑 아연만 또 표시가 돼 있습니다. 다른 것도 들어가 있을 것 같은데 모르겠습니다. 안 들어가 있다고 했을 때는 붕소랑 아연만 들어있어서 조금 안타까움이, 아쉬움이 있는.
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보증 성분량은 잘 적혀져 있으나 양분 요구도 좀 순서대로 가는 거에 대해서는 세모.
좀 세모를 드리는 게 맞지 않나.
예, 정리하면은 복합 제품 맞죠?
네. 그쵸?
chelate 제품은 맞아요. 왜냐, chelate라고 써 있어요.
그쵸?
써 있는데 저희 기준으로는, 저희가 추측했을 때는 아무래도 유기산 chelate일 것 같, 그러니까 EDTA, DTP는 아닐 것 같다. 그죠?
네.
세모.
세모.
틀리면 꼭 말해주세요.
네.
그리고 보증 성분량 잘 적혀 있으니까 동그라미.
굉장히 잘 적혀있죠. 네.
그리고 양분 요구도, 미량요소 양분의 순서대로 가는 부분에 있어서는 세모.
네. 세모. 좀 철이 좀 많이 들었었으면 좋겠다.
맞아요. 괜찮은 제품이네요.
네.
동세 동세 아닙니까?
괜찮네요. 네.
동세 동세?
그럼요. 그리고 가격이 500에 8,000원이면 말 다 했죠.
맞습니다. 동세 동세면은 뭐 괜찮은 것 같습니다.
네.
예, 예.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농대 나온 남자 이분은 저희하고 전혀 관련 없는 거라는 거 다시 한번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다음 제품 보도록 하겠습니다.
맞습니다. 구독 부탁드립니다.
들판의 농부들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또 계속 한 사이트에서 하면 좀 광고같이 보일 수 있으니까 여기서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여기도 저희하고는 전혀 관련 없는, 여기서 판다고 저희한테 돈 들어오지 않습니다.
관련 없습니다.
네.
아, 돈 들었으면 좋겠다. <laughs> 농담이에요.
네.
들판의 농부들에서 보겠습니다.
네. 하이파 멀티 마이크로 콤비라는 제품이고요. 125g이에요. 아까가 500ml였잖아요. 얘는 근데 125g. 그리고 chelate 미량소 비료라고 되어 있습니다. 근데 저는 일단 하이파라는 데서 조금 약간 믿음이 좀 커집니다.
큰 회사죠.
예, 큰 회사니까.
이건 그럼 녹여서 쓰는 건가 보다, 그죠?
그렇겠죠. 아마 녹여서 쓰는 것 같고, 요만한 수저도 주시나 봐요. 예.
예쁘네.
<laughs> 근데 진짜 작은 수저일 것 같아요. 그렇죠? <laughs>
125g짜리니까.
한번 내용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멀티 마이크로 콤비라는 제품이고요. 미량요소 복합 제품이고, 그리고 chelate 화합물로 만들어진 미량요소 복합이라고 되어 있고,
자, 근데 여기까지만 읽어도 벌써 복합 그리고 chelate 딱 다 나오네, 그죠?
예, 예.
예.
그렇죠. 예. 그리고 철, 망간, 아연, 구리, 몰리브덴이 들어있는 제품이라고 합니다. 당연하겠죠. 붕소 같은 경우는 사실 chelate가 안 되니까요. 그리고 단순한 황산염, 염화염으로 구성된 화합물은 불안정하니까 깨지기 쉽다. 대신에 이제 chelate는 그런 게 없어서 효과를 잘 유지시켜 준다는 내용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야, 근데 써 있는 거 자체가 여기까지만 읽었을 때는 근건부, 즉 관주 공급에 엄청난 좀 장점이 있는 제품으로 보여져요.
네.
그죠?
네. 그리고 내용 보겠습니다. 확실히 진짜 잘 써놓으시네요.
6개 다 들어있네.
예. 그 붕소가 1.3, 구리가 0.3, 그 다음에 철이 7.5, 그리고 망간, 아연, 몰리브덴 이렇게 쭉 들어있는데, 구리, 철, 망간, 아연은 chelate가 되어 있다.
퍼센트 좋네.
아, EDTA chelate.
EDTA로 우리.
아, 유기산 이런 거 아니에요.
4개 미량요소 중에서 4개 chelate 할 수 있는 그 4개가 전부 다 chelate가 되어 있네요.
네.
그죠?
이게 말씀하신 것처럼 붕소는 chelate가 안 됩니다.
안 돼요.
예.
음이온이니까.
붕소는 왜 안 되냐고 물어보시면 안 되고, 붕소는 원래 chelate가 안 되는 거니까.
몰리브덴도 원래 안 돼요.
네, 이렇게 네 가지가 chelate가 돼 있다는 거 자체가 굉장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리고 4000배잖아요.
네.
4000배를 권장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가격으로 따져도 괜찮은 거예요.
아, 그렇죠. 아, 그럼요.
근데 미량요소, 전 이런 타입의 제품을 좋아해요.
네.
그러니까 녹아져 있는 제품 좋아하긴 하는데 녹여서 쓰는 제품 되게 좋아하거든요, 저는.
네. 네.
완전히 그렇게 얘기할 순 없지만 웬만하게 녹여서 쓰는 제품들은 가격, 저는 가성비는 되게 좋다고 생각해요.
그럼요.
예.
네.
그러니까 그렇게 안 비싸요. 희석 배수가 되게 낮기 때문에 애초에. 예, 그런 얘기를 좀 드리고 싶고, 철 제일 많이 들어있네요.
네.
그 다음 많이 들어있는 게 망간이네요.
7.5%나 들어있어요. 네.
그리고 붕소, 아연이 비슷하게 들어있고요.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구리 들어있고 몰리브덴 들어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요 정도 순서로 가는 것도 나쁘지 한없이 동그라미에 가까운 세모다.
그렇죠.
요거는. 근데 동그라미 쪽까지는 완전히 못 주겠으나 동그라미에 가까운 세모다 정도로는 저는 표현을 하고 싶습니다.
조금 더 최고에 가까운. 네. 네네. 네. 네.
왜냐면 저희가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게 사실 그렇잖아요. 원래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왜냐면 작물마다 작기마다 너무 다르니까.
그렇죠.
하지만 기본적으로 되게 많이 미량요소에 쓰이는 개념 중에 하나가 APN이라는 개념 많이 쓰여요.
APN 또 영어로 하신다. <laughs> Average.
평균, 작물, 양분.
<laughs> Plant. Nutrition.
그 표현을 많이 씁니다.
네.
그러니까 미량요소는 작물마다 다르고 작기마다 다른 것도 당연하지만 어느 정도 평균으로 들어가는 그 함량이 있다라는 거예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순서가 정해져 있고 그 레인지의 차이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저희가 그래서 그 순서를 조금 지금 깐깐하게 따지고 있는 겁니다. 예,
네. 요 정도면 그래도 저는 굉장히 잘 들어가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아까 대유 제품이 제가 알기로 아까 엽면시비가 거의 1000배?
맞습니다. 2000배, 2000배, 1000배, 2000배, 예.
1000배, 1500배 막 이 정도 했었던 것 같은데, 얘는 확실히 4000배예요.
4000배.
4000배면 저는 그냥 요거를 이제 잠깐 돈으로 계산해 보면 대충 한 4배라고 보시죠.
1000배로 봤을 때는
네. 4분의 1로 적게 사용할 수 있잖아요. 근데 얘가 지금 9,000원이에요. 제가 함량이 조금 125g 밖에 안 돼가지고, 예, 그러면은 500 넘어요.
125. 그럼 125에다 4를 곱해봐요. 500 딱 500이네.
예, 500이네.
딱 500이네.
예, 500이네.
그러니까 비슷한 가격이다.
예.
비슷한 가격이다.
그러면 저는 아유, 이렇게 표현하진 않겠습니다.
네.
예. 네, 아이템, 예, 막 비싼 제품이 아니다.
EDTA네. EDTA네.
네, 4000배로 되어 있으니까. 네, 그리고 여기까지인 것 같습니다.
EDTA네.
<laughs> 그 대신에 아까 그 친구는 동물성 아미노산도 들어있고, 네, 무슨 다른 성분들도 있었던 것 같아요.
<laughs> 아미노산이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뭐 콜린 합성을, 콜린이 제가 기억하기로는 세포막에 있는 그 구성 성분인데 그 물질이 뭔지는 모르겠으나 아무튼 콜린 합성을 도와준 물질도 들어가 있다.
네, 네, 맞아요.
그러니까 얘는 보니까 딱 그냥 미량 요소만 들어가 있어.
맞아요.
하이파라는 기업의 특징 중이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미량 요소만 들어가 있는데 대비리그는 미량 요소 플러스 생리활성 물질, 예, 콜린 합성 물질도 들어있고, 그러니까 좀 다른 개념이에요.
그쵸. 아미노산도 들어있고 뭐 다른 것도. 네.
다른 개념. 하지만 미량 요소만, 그 안에 들어간 미량 요소만 비교를 해봤을 때는 EDTA네.
네. 네. <laughs> 강조가 되는 게 있죠. 그쵸?
EDTA네.
그러면 저희 이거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뭐 사시는 건 여기서 사시면 되고, 요게 125g에 9,000원 하는 제품이었는데 저는 125g이어서 비싼 줄 알았습니다만은 4,000배로 사용하면 아까 보셨던 제품하고 비슷한 가격인 것 같고 9,000원, 8,000원이었으니까 예, 비싼 건 아니다 라는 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 1번부터 4번까지 그럼 동그라미, 세모, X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4000배니까 500g. 비싼 건 아니다. 그죠? 예, 예, 예. 네.
복합으로 골라라. 당연히 동그라미였습니다. chelate 제품 유기산이냐 DTPA냐 EDTA냐 뭐 이런 거 저희가 말씀드렸는데, 이 친구는 chelate agent를 사용한 정확히 저희가 말씀드린 chelate 제품입니다. 동그라미 드릴게요.
EDTA네.
네.
예.
<laughs> 이게 근데 강조가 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예.
EDTA네.
사실 저는 요게 좀 제일 핵심이지 않나 라고 생각해서 EDTA인 게 굉장히 좀 흡족해 하시는 것 같습니다. <laughs> 네.
EDTA네.
그리고 세 번째로 보증 성분량 굉장히 잘 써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양분 요구도 순서였는데, 요거는 어떻게 동그라미 주시고 제가 세모 주시면 동그라미 세모가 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동그라미 모양 세모 아니에요?
예.
<laughs> 동그라미 모양 세모.
<laughs> 네.
예. 조금 아쉬움은 있어요.
네. 맞아요. 조금 아쉽지만 그래도 요 정도면, 예, 동그라미에 가까운 양분 요구도를 가지고 있다.
조금 아쉬움은 있어요. 동그라미에 가깝다. 하지만 저희는 또 깐깐하니까 100점은 아닙니다.
네,
예, 양분의 요구도 순서가 조금 아쉬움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괜찮은 제품이었습니다.
네. 네, 괜찮은 제품이었다 알려드리고요.
예.
다음 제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아쉬움이 있다면, 뭐 아쉬움이라기보다는 이제 물에 녹이는 분상 제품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밑거름 처리 좀 어렵겠네.
네, 요거 뿌리면 안 됩니다. 요거 뿌리시면은 진짜 큰일 날 수 있어요. 이거 바람에 날리면은 잎 다 탈 수 있기 때문에 요거는 꼭 물에 녹여서 주시는 거 권장드린다 라고 말씀드리는 게,
입상 타입이 없다는 것도 조금의 아쉬움은 있어요. 예.
그 정도 말씀드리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EDTA네.
<laughs> 다음 제품 보도록 할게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네, 다음 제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미농비료.
미농비료라는 곳이고요. 여기에 희토수.
여기도 마찬가지죠.
예,
여기서 물건 팔리는 거 뭐 그러니까 진짜 진짜 야마돌게 하지 마.
진짜 그만해요.
진짜 야마돌게 하지 마.
<laughs> 진짜 그만해요. 그랬으면 좋겠는데 제발 그만해요.
알겠습니다.
네, 미농비료라는 곳입니다. 왜 제가 자꾸 이거 말씀드리냐면 어디서 사요를 계속 물어봐서, 예, 요것만 말씀드리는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관련 아무것도 없어요, 우리.
네.
그냥 검색해서 나오는데 하는 겁니다. 위에 검색된 대로 하는 거예요.
네.
예.
네. 미농비료라는 데고요. 희토수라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500에 2만원. 확실히 제가 말씀드리는 게 이런 제품들이거든요.
근데 이것도 비싸다고 말 못해요.
2만원 정도 하는 거.
뭐가 들어있는지도 모르고, 그리고 범용적으로 사실 이 정도 가격이기 때문에, 예, 비싸다고 말 못해요.
네. 맞아요. 네. 그 전에 봤던 제품들이 제 생각엔 좀 저렴한 제품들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저렴하다기보다 또 다르게 카테고리가 다르니까. 그러니까 가격을 운운하는 거는 사실 뭐 좀 애매한 것 같은데, 좀 그러니까 그 전에 봤었던 거는 왜냐면 카테고리 달랐잖아요. 그냥 아니 사리는 게 아니라 봐봐.
아, 진짜 근데 많이 사리신다. 이거는 확실히 다르다.
우리가 두 번째로 봤었던 거는 그냥 미량 요소만 들어있었어.
네.
그리고 첫 번째로 봤었던 미량 요소의 생리활성 물질, 우리가 생각할 때는 조금 우리 기준에는 떨어진다고 생각하는 생리활성 물질이 들어있었고, 얘는 뭐가 들어있을지 모르잖아요.
그렇죠.
예, 근데 어쨌건 중요한 사실은 500에 2만 원이다.
네.
그냥 그것만 얘기하면 되는 거예요.
네.
예.
희토수고요. 500에 2만원이고 아스틴 모르겠어요.
아스틴이 뭐야?
천연광물 희토 미량요소 사과 비데라고 돼 있는 제품입니다.
아스틴이 뭐지?
일단 세부 내용 보도록 하겠습니다. 뭔지 저희도 모르니까. 희토수 천연광물 미량요소 비료라고 되어 있어요. 아스틴이 영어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아스틴 회사인가요?
아니야. 맞네. 아니, 근데 아스틴이 회사는 아니겠죠. 아스틴이란 물질이 있나 봐. 우리가 잘 모르는 좋은 게 있나 봐요.
네, 일단 희토류래요. 희토류에 의한 신진대사 향상.
이거 그 뭐였더라? 반도체 그거 아니에요?
지금 <laughs> 그니까요. 희토류래요. 아, 그래서 희토수구나.
아, 희토류가 들어있는 물.
희토류에 의한 신진대사 향상, 양분의 흡수 조절 이라고 되어 있고, 이거는 제가 잘 모르니까 좀 자세하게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연 광물 원소인 희토류 원소 중 작물의 이로운 원소를 주 원료로 한 비료라고 되어 있고요. 신진대사를 좋게 해서 뿌리 그리고 양분의 흡수 조절을 돕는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환경 변화에 대한 적응력도 높여주고요. 농산물의 경도, 당도, 저장성도 증가시켜주고 농산물 생산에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인체 건강에 유해한 질산염과 <laughs> 농약 잔류량을 감소시킴으로 안전한 먹거리를 생산할 수 있습니다가 특징 및 효과에 적혀 있는데, 저는 이거 맨 마지막에 일단 가장 마음에 안 들고요. 질산염은 제가 질산태 질소를 좋아해서 그런 게 아니라 질산염은 그냥 코끼리처럼 매일 먹어야 중독이 됩니다. 그 어떤 이상한 건강 관련 프로에서 질산염 먹으면 안 된다라고, 예, 그렇게 해서 그런 오해가 있으신데 코끼리처럼 매일같이 먹어야 좀 중독이 올 수 있는 겁니다.
약간 고사리 느낌이죠. 네.
요거는 전혀 의미 없는 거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 농약 잔류량도 감소시킨다는 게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 그리고 안에 내용이 지금 저 처음 보는 원소들이 많아요. 란탄륨, 네오디움은 알아요. 예, 자석.
네오디움, 자석,
예. 와, 근데 여기서부터는 진짜 모르겠다.
유로퓸?
스칸듐.
스칸듐 들어봤어.
예, 스칸듐 들어갔고 네오디움 들어갔고 유로품은 뭐예요?
유로품. 이게 유럽에서 하는 거 아니야?
아, 그래요?
아니야?
EU긴 하네요.
<laughs> 아니야?
<laughs> 네, 저희 이거 잘 모르겠습니다.
이게 자, 글쎄요.
네.
요거를 그래도 찍었으니까 마무리는 지어야 될 것 같은데, 이거는 제 기준으로는 좋은지 나쁜지 판정이 안 돼요.
저도, 제가 모르니까 일단 저도.
그러니까 식물의 필수 영양소는 몇 개입니까?
식물의 필수 영양소는 제가 알기로 되게 좀 편차가 있습니다.
네. 맞아요.
여러 가지 편차가 있으면 한 20가지 내외로 저희가 이제 말씀을 드리죠.
맞아요. 맞아요. 근데 이제 교과서에 실려 있는 그냥 없으면 안 되는 애들은 12개예요.
아, 그렇죠. 아, 그렇죠.
12개.
정확히는 12개죠. 네.
12개, 12개. 그죠? 뭐 하나하나 짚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어쨌건 12개예요. 근데 그거 말고 나머지 12개 안에 못 들어가는 이런 원소들 중에서도 식물에게 좋은 영향을 끼칠 수 있다라고 알려져 있는, 굉장히 많이 연구된, 근데 아직까지 필수 원소 12종에는 못 들어가요.
네. 규소, 요오드. 네. 네. 그렇죠.
필수 원소의 정의는 제가 알기로는 없으면 죽는 거예요.
얘는 절대 안 되는 거.
그러니까 이거는 진짜 뭐라고 해야 되죠?
네.
필수, 필요 조건.
네. 없으면 죽는 거.
네.
네.
근데 이로운, 여기도 표현을 썼을 때 되게 재밌는 표현이었는데 이로운 원소라는 표현을 썼거든요.
네.
이 beneficial element라는 표현이 요새 되게 많이 나와요.
네.
그리고 이게 되게 요새 좀 핫합니다.
네.
식물 영양학계에.
네.
그래서 이 12개 종류 말고 그러면 beneficial element는 뭐가 있을까 하고 연구를 되게 많이 했는데, 그 중에서 연구가 되게 많이 되어 있는 부분이 지금 말씀하셨던 규소나 요오드 부분이에요.
네.
요오드 같은 경우는 저도 되게 관심 있게 쳐다보고 있어요. 왜냐면 규산제 제품들은 국내도 좀 있어요.
그렇죠.
근데 요오드 제품은 그렇게 많지가 않거든요.
맞습니다.
그래서 요오드 제품도 제가 관심 있는 이유가 뭐냐면 실제로 뿌려보면은 개화량이 좀 많이 달라집니다.
그렇죠.
그리고 그 뭐라고 해야 되죠? 화분의 활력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러니까 고온기라든가 저온기의 화분의 활력 때문에 화분의 활력이 달라지니까 수정률, 착과율, 기형과율 이런 게 굉장히 많이 크게 달라집니다.
네.
그러니까 그런 게 많이 연구가 돼서 요오드를 써야 된다라는 게 지금 논조가 굉장히 강해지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야, 그렇다고 요오드 안 뿌리면 죽어? 요오드 안 뿌리면 죽냐고.
없어도 다 생산했어.
야, 요오드 뿌리면 좋은 거 알겠어.
네.
근데 안 뿌리면 죽어?
그렇죠.
야, 질소 안 뿌리면 죽어.
그렇죠. 질소 안 뿌리면 죽죠.
야, 가리 안 뿌리면 죽어.
네.
요오드 안 뿌리면 죽어?
그렇다 보니까 요오드도 이 필수 12종에 끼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이로운 원소임에는 이로운 원소라고 말해주는, 주장하는 논문들과 연구 결과들이 되게 많다라는 거예요.
네.
근데 문제는 뭐냐면, 문제가 아니라 저희의 배움이 짧은 게 여기 나와 있는 친구들 있죠.
네.
이 친구들은 그 이로운 원소로서 식물에게 어떤 작용을 하는지 자료를 저희가 사실 잘 못 찾아봤어요.
그냥 솔직히 말씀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게 핫한 친구들이 아니지 않습니까?
저는 못 봤어요.
예.
네, 저는 못 봤어요.
요거 가지고 연구된 자료나 요거 가지고 좀 메이저 업체에서 만들어낸 제품이라든지 그런 제안서도 저는 전혀 본 적이 없거든요. 그래서
근데 있을 거예요. 있을 거예요. 분명히.
어딘가 찾아보면 당연히 있겠죠.
분명히 있을 건데, 근데 저는 근데 그거를 아직까지는 못 봤기 때문에 제가 조금 더 공부를 하고 알려드려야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이 되니까, 이게 만약에 요오드 제품입니다, 요오드가 들어있는 복합 제품이다 라고 하면은, 어?
예. 네. 네.
야, 나 요오드 알아. 요오드 근데 진짜 많이 연구됐어. 내가 알기로 논문만 100개가 넘을걸? 이런 식으로 얘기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부분은 제가 사실 모릅니다.
네.
몰라서 요거는 저희 기준을 세울 수가 없어요.
네.
그래서 쓰지 마라 쓰라가 아니라 써보시는 분들은 좀 그 피드백을 저희한테 <laughs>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진짜로 좋은지 안 좋은지에 대해서.
네, 네, 네.
예, 왜냐면 우리가 모르는 거 쓰지 말라고 할 수는 없어요. 쓰라고 할 수도 없고. 딱 그 정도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이거를 평가할 수 있는 건 아닌 것 같고, 저희의 기준 안에서도 요거는 하나도 부합되는 게 없기 때문에 저희가 요거는 평가를 보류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요. 그리고 맞아요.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없어요. 네.
그리고 요 친구들은 그냥 저의 또 추정입니다. 요 친구들을 저희가 모르잖아요.
네.
모르는 이유는 좀 원자량이 큰 친구들일 것 같아서 모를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주기율표 1번부터 30번까지는 외우려고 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그 30번 안에 안 들어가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러면 조금 더 원자량이 큰, 그러니까 주기율표상의 번호가 크면 원자량이 큰 거니까 그런 친구들일 것 같단 말이죠.
네. 그렇죠. 네. 그렇죠.
추측으로는.
중금속.
아이씨.
아유, 말이 그렇다는 거죠.
<laughs> 그러니까 그 원자량이 큰 친구들인데 이 중에는 지금 용욱 씨가 얘기한 대로 금속 양이온들도 있을 거란 말이죠.
네. <laughs> 네. 네.
그래서 전 중금속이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러면은 이 친구들은 기본적으로 철이나 뭐 망간이나 아연 그런 친구들보다 훨씬 더 전하량이 셀 수도 있고, 훨씬 더 리간드가 많을 수도 있고, 훨씬 더 강한 결합을 형성할 수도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네. 네. 그렇죠. 맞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chelate가 안 돼 있으면 철이나 망간이나 아연에 비해서 흡수율이 되게 많이 떨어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원자량이 크니까.
그런 측면으로 볼 수 있겠네요, 확실히.
예. 원자량이 크니까.
예.
그러니까 정확한, 근데 잘 그냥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원자량 큰 거는 저는 80% 이상 확신합니다. 왜냐면 내가 모르는 원소들이니까.
<laughs> 그럴 것 같아요, 이거는.
근데 이 중에서 그러면 금속 양이온들, 음이온들을 구분을 해야 되잖아요.
그죠.
양이온들이 있을 거냐 없을 거냐, 저는 그래도 반 이상은 양이온일 것 같아요.
반절이 보통 그러니까.
그러니까요.
예.
그럼 반 이상의 양이온이라고 했을 때 얘네는 철, 망간, 아연보다 무거운 양이온이에요.
그렇죠.
철이 제가 알기로 철, 망간, 아연이 원자량이 뭐 55, 56 이런 수준이었던 것 같아요. 그 친구들보다 무거운 친구들일 겁니다.
그렇죠.
그러면은 리간드도 더 많다는 이야기고 뭔가 음이온들이랑 더 강하게 결합할 수 있다는 얘기니까 이 친구들 흡수율이 좋아지려면 chelate가 돼 있어야 된다.
그렇죠. 맞아요. 얘는 얘네끼리 막 붙고 토양 입자랑도 막 붙고 하다 보니까 그래서 떼어내려고 힘든 거 아닙니까?
맞습니다.
예, 그래서 중국에서 많이 하고 중국이 그렇게 오염 많이 시키고 약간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래서 여기까지 하고 저희는 요거는 그냥 평가를 보류하겠다까지 말씀을 드리고 영상을 마무리하고 다음 시간에 또 3가지 제품 정도 보고 저희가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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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까지 농사 대신 알려준 남자들 감사합니다.
농대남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